제가 이 자리에 서 있어도 될지 모르지만 먼저 이 자리에서 나눌 수 있게 해주신 하나님께 감사드립니다. 저는 구이돌의 김현섭이라고 합니다. 제가 처음 교회에 갔었던 기억은 초등학교 때로 기억합니다. 그때 야구가 유행했기 때문에 교회 강도사님께서 사 주 연속 나오면 야구 배트를 선물해 주겠다고 했었는데, 그래서 저는 어렸을 때지만 아침을 깨워서 사 주 연속 출석을 했습니다. 그런데 그분께서 주신 것은 낡은 축구공이었어요. 그 회색 껍데기 다 까진 축구공 있잖아요. 그거를 받아가지고 너무 기분이 상해서 그 거짓말하는 사람밖에 없는 줄 알았어요, 교회. 그래가지고 교회에 뭔가 모를 배척감이 있었고 교회 다닌다고 하면 본능적으로 멀리하게 되었습니다. 그래서 교회 다닌다는 건 생각조차 해볼 수 없었어요. 근데 하지만 이제 제 인생을 바꾼 사건이 하나 있었죠. 한 여자를 만나게 됩니다. <laughs> 이게 제 여자친구인데요. 그 여자친구를 만나게 됐고 그 여자친구는 이제 교회에 다니고 있었어요. 그래서 일요일 날마다 교회를 갔었는데 그러던 어느 날에 갑자기 다니엘 기도회라는 기도회를 가자는 거예요. 그래서 저는 어떤 건지 모르고 무슨 마음인지 몰랐지만 그냥 따라가게 됐는데 거기서 진짜 큰 충격을 받았어요. 막 몸 흔들고 있고 막 울부짖고 이랬어서 저는 여자친구가 사이비 종교에 빠진 줄 알았거든요. 그래가지고 저는 여자친구를 헤어져야 되나? 막 이런 생각도 했을 정도로 굉장히 큰 충격을 받았는데, 그러면서 이제 더 이상 교회가 더 무서워지는 거예요. 그래서 교회는 아, 다신 가지 않아야겠다 이렇게 마음 먹고 있었는데 저에게도 이제 대학교를 졸업하고 취업할 시즌이 되었어요. 그래서 이제 저는 학교 다닐 때 막 술 마시는 거 좋아하고 놀러 다니는 거 되게 좋아해서 학점이 안 좋았거든요. 그래서 지-, 지원을 하기 그 지원하는 병원에 최소 학점을 맞출 수밖에 없었어요. 막 토익도 없고 막 이런 저에 대한 그런 건 아무것도 없었어요. 그래서 이제 떨어질 게 분명했고 낙담하고 있는데 여자친구가 이제 귀에다 대고 얘기해 주는 거예요. 그 기도 한번 해보라고. 그래서 저는 누군지도 모르는 그 신에게 기도를 했었죠. 붙여주시면 교회에 가보겠습니다. 그래서 어떻게 했을까요? 붙었습니다. 그래서 여자친구가 축하하고 했지만 저는 제가 면접을 잘 봤다, 나는 역시 잘한 사람이야, 이런 저의 자만감에 빠져 있었는데 여자친구가 이제 저에게 알려줬어요. 오빠, 기도해서 된 거라고. 하지만 그 말을 듣는 지-, 그때도 저는 믿지 않았습니다. 저는 제가 잘했다고 생각했었고 제가 뛰어나다고 생각했습니다. 그런데 이제 그렇게 지나다 보니까 여자친구가 또 저에게 큐티란 걸 하자는 겁니다. 그래서 큐티를 하는데 너무 답답했어요. 너무 싫었고 시간이 너무 안 가고 삼십 분이 세 시간 같았습니다. 근데 이제 마지막에 기도 적는, 기도 제목 적는 란이 있더라고요. 그걸 적어보라고 했는데 제가 무슨 기도가 있겠습니까? 그래서 로또 되게 해주세요라고 <laughs> 적었습니다. 근데 한 번을 들어주신 적이 없었어요. 그래서 그런 시간이 계속 지나다가 저에게도 문제가 생기기 시작했는데 뭐 일하는데도 문제가 생기고 뭐 이런저런 문제가 생겼을 때 여자친구는 그때도 또다시 기도를 해보자고 말하는 겁니다. 그래서 저는 기도 제목을 적기 시작했죠. 근데 이번엔 정말 말도 안 되는 정도로 다 들어주시는 거예요. 진짜 제가 뭐 말씀드리면 하루 종일 걸릴까 봐 말씀을 못 드리는데 정말 말도 안 되는 일들을 보여주셨어요. 근데 저는 그때조차 믿지 않았습니다. 이건 생각하기 나름이야. 그렇게 될 수밖에 없었던 상황이었어. 이러면서 합리화를 하게 되더라고요. 그러던 중 이제 여자친구랑 결혼 이야기가 나오게 되고, 여자친구는 자기는 교회 다니는 사람과 결혼하고 싶다라고 얘기를 했습니다. 그러면 이제 저의, 저는 어떻게 해야 되겠습니까? 교회를 가야겠죠. 교회를 가보고 싶다는 마음이 들기 시작했습니다. 근데 시기가 코로나 시기였어요. 그래서 다행히 교회를 안 갔습니다. 영상 예배로 <laughs> 같이 했는데 그게 더 지루하더라고요. 그래서 지루하고 이걸 왜 듣고 있냐, 이건 인문학 콘서트 같은데 이거 도움도 안 되는데 왜 듣고 있나 이렇게 했지만 어쩌겠습니까? 결혼은 해야 되겠고, 그래서 꾹 참고 했습니다. 그렇게 영상 예배를 드리면서 시간이 지나다가 저에게 인생에서 가장 큰 문제가 생기기 시작했죠. 그러니까 자연스럽게 교회를 찾게 되더라고요. 그러면서 이제 여기 대구 동신교회에 오게 되었는데 진짜 많은 사람들을 만났지, 만났고 정말 많은 사람들 덕분에 아포슬에 등록하게 되었습니다. 여기 그 그러면서 이제 사랑방 가장님하고 저랑 같은 친구들, 또래들 만나서 교제도 나누고 했습니다. 저는 성격이 집에 가만히 박히는 성격이에요. 누굴 만나는 걸 되게 좋아하는 성격인데, 근데 그 친구들이 수요일하고 금요일하고 밥 먹자고 부르는 겁니다. 밥 먹고 같이 예배 드리자고요. 그래서 저는 예배는 별 생각 없고 밥 먹으러 나갔습니다. 그래서 밥 먹고 같이 예배도 드리면서 이런 생각이 들었습니다. 어, 일요일은 그렇다 치고 수요일하고 금요일은 이 사람들이 왜 여기 나와 있을까? 그 피곤한 저녁에 여기에 왜 있을까? 여기서 시간을 왜 쓰고 있을까 생각을 하게 되었습니다. 그래서 너무 하나님이란 신이 너무 궁금하게 되었고요. 기독교라는 종교가 어떻길래 이 사람들 여기까지 부르게 되었을까 너무 궁금했습니다. 그래서 그때부터 교육에 참여하게 되었어요. 그러면서 이제 하나님이 누구신지 예수님이 누구신지 신화로만 느껴지던 그분들이 제 생각 속에 들어오기 시작했습니다. 하지만 제가 기독교를 안 믿은 지 삼십 년이 되거든요. 그래서 쉽사리 믿어지지 않았습니다. 아무리 예배에 참여하고 아무리 교육을 들어도 머리하고 눈으로만은 알지만 마음으로는 절대 믿어지지 않았습니다. 항상 고민하고 생각해도 기도해도 되지 않았어요. 그러던 중에 제가 생각지도 못한 지극히 저희 일상에서 깨닫게 되었습니다. 저는 병원에서 일합니다. 병원에서 간호사로 일하는데 생사의 갈림길에 선 분들을 조금씩 봐요. 그리고 하루에도 사망하시는 분들을 조금씩 봅니다. 오늘 봤던 분인데 내일 출근하면 안 계세요. 돌아가신 경우도 있고 뭐 퇴원하신 경우도 있지만, 그걸 계속 보다 보니까 조금 죽음에 대해서 조금 무뎌지더라고요. 그냥 지나가는 일상 같고 그냥 저의 일 같았습니다. 근데 이제 병원에서는 개인정보 때문에 그 사람이 얼마나 돈이 많은지, 얼마나 많은 어떤 삶을 산지 모릅니다. 절대적인 기준은 알지만 조금 짐작해 볼 수 있어요. 그 일 인실에서 입원하셨는지, 다인실에 입원하셨는지, 뭐 브이아이피 병동에 계시는지. 근데 브이아이피 병동에 계신 분은 돈이 많으신 분들이겠죠. 근데 죽음 앞에서는 모두 평등하다는 걸 깨달았어요. 브이아이피 병동에 계신다고 더 화려하게 돌아가시지도 않고요. 뭐 다인실에 계신다고 뭐 평, 처참하게 돌아가시지도 않습니다. 그냥 똑같이 다 돌아가시고요. 그 분들의 보호자분들도 다 똑같이 슬퍼하십니다. 그러면서 이제 제가 교육 때 배웠던 게 깨닫게 되, 다시 생각되게 되더라고요. 죽음 뒤에 아무것도 없으면 아무리 제가 삶 속에서 무엇을 다 이루었다 하더라도 의미가 없게 되는구나. 그래서 그때부터 바라게 되었습니다. 하나님이 계셨으면 좋겠다고요. 계셔야 한다고요. 그러면서 이제 점점 그분의 존재를 갈망하게 되고요. 점점 믿어지게 되더라고요. 그 시간을 되돌아서 한번 다시 생각해 보니까 처음에 그 로또 해주세요 이 기도했던 기도들도 여러 가지 제 인생의 두려움들도 기적들도 생각하기 나름이라고 생각했던 모든 것들이 하나님께서 저를 교회에 오게 하셔서 일상 속에서 그분을 발견하게 하시고 차, 기, 발견하게 하시고 찾으시길 기다리시고 완벽하게 완벽한 시나리오처럼 이 모든 걸 계획하셨다는 것을 알게 되었습니다. 전혀 급하지도 않았고요. 되게 천천히 스며들게 말입니다. 절대로 끊을 수 없고 실패, 매번 실패했던 금연도 그리고 자주 먹던 술도 모두 끊어버리고 바뀔 수 없었던 것 같던 삶의 이런저런 변화들을 돌아보니 모든 것은 하나님만이 하실 수 있었던 일이십니다. 지금도 제가 만난 친구들처럼 아, 정말 너무 많이 믿습니다 이렇게 말씀은 드리지 못합니다. 하지만 어떨 때는 목사님께서 말씀하시는 설교 말씀으로, 어떨 때는 운전 중에 듣는 찬양으로, 어떨 때는 영상으로 일상 중에 순간순간마다 하나님을 느낍니다. 어떤 분은 중학교 때 뭐 하나님을 뜨겁게 만났다라고 하더라고요. 어떤 분은 기도 중에 하나님을 뜨겁게 만났다라고 하는데 저도 언젠가 하나님을 뜨겁게 만날 그 날을 기대하고 기도합니다. 그날에 흘린 뜨거운 눈물도 기도하고요. 그때로 일으키실 하나님의 계획을 믿으며 순종하고 살아보려고 합니다. 여러분들도 그렇게 되시기를 기도하고 함께 하고 싶습니다. 감사합니다.